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황교안입니다. 오늘 저를 목표로 하는 그런 압수수색이 다시 시도됐습니다. 8월 18일 창당을 했는데 이틀 만인 8월 20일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. 그 후에 오늘 다시 압수수색을 한 것입니다. 오늘은 서미란 부방대 사무총장도 압수수색을 했고 임하규 경기위원장에 대해서도 압수수색을 했고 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위금숙 부정선거 개혁특위위원장에 대해서도 압수수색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사람이 있는데 지금 확인 중에 있습니다. 목표는 저 황교안이었습니다. 법 위반 증거가 없습니다. 증거라고 내놓은 것이 지난번에 대선 때의 부정선거 사례들을 범죄 일람표라고 내밀었습니다. 부정선거 사례를 우리가 적발해서 우리 부방대 대원들 또 선거감시활동 대원들이 저에게 제보한 것들을 제가 국민들에 공개한 것입니다. 저자들이 이거를 범죄 일람표라고 얘기하고 있어요. 국민들을 완전히 범죄자로 취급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다가 안 되니까 다시 또 압수수색이 들어왔고 이번에는 휴대폰 압수 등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표적 수사입니다. 증거가 없으니 더듬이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. 무조건 처벌, 처벌, 처벌이 목표입니다. 그렇다면 뭐하러 수사하나? 바로 처벌하지. 대한민국의 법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.